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님들. <laughs> 네, 거진 일 년 만에 제가 다시 오후 예배 강단에 서게 되었는데요. 그때 제가 저희 교회를 강타했던 인사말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실까요? 아, 기억하세요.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 손으로 한쪽 눈을 가리시고 양옆에 성도님들을 바라보시며 힘차게 인사하겠습니다. 한눈에 반했습니다. 한눈에 반했습니다. 네. <laughs> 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반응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반했다라고 하는 인사를 하니까 제가 또 매일매일 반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저의 남편인데요. 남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어, 제가 결혼한 지 벌써 사백오십팔 일이 됐어요. <laughs> 어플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제가 센 건 아니고 어플이 있어요. 확인하고 올라왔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에서 그리고 이곳에서 제가 결혼 예배를 드렸는데요. 어, 사진을 한번 제가 가져왔어요. 그때 사진을. 짠! <laughs> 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뒤에 보이는 신부가 바로 접니다. <laughs> 네, 어, 풀 메이크업을 하고 너무너무 무거운 드레스를 <laughs> 입고 제가 여기에 결혼 예배를 드렸는데, 제가 왜 이제 결혼식 사진을 이제 앞서 가져왔느냐 하면은 제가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선하고 정의롭고 사랑이 많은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왕에게는 어, 지혜로웠던 신하가 한 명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신하는 자기의 신하됨을 망각하고 어, 감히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 그 왕에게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왕에게는 그 발끝에 때만도 못하게 어, 해를 입히지도 못했고요. 강제로 추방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신하는 자기만 그 꼴을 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랐던 사람들마저 모조리 이끌고 추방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착취하며 자신처럼 타락의 길을 걷도록 종용했습니다. 그 신하를 따랐던 사람들은 호기심에 그리고 또는 욕심에 신하를 따라갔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약속된 부와 명예와 좋은 것들이 아닌 매서운 추위와 자신들을 그리고 서로를 짓밟아야 하는 비참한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신하를 따라간 사람들의 결혼 풍습에 독특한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풍습은 결혼식이 시작이 되면 신랑과 신부의 눈을 가립니다. 그리고 하객들이 잔뜩 있는 연회장 안에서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불러서 찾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하객의 역할이 특히 중요한데요. 이 하객들은 어, 신랑과 신부가 서로의 목소리를 찾지 못하게 방해를 한다고 합니다. 어, 뭐 주로 신랑이나 신부를 남몰래 짝사랑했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예전의 애인이나 홍기를 놓친 사람들이 어, 신랑과 신부가 서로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게 분탕을 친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평소에 행실이 좋지 않았다면 어, 결혼식이 아주 험난하겠죠. 그때 만약 결국 신랑 신부가 서로를 찾지 못하면 애써 준비했던 결혼식이 무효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다시 결혼식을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기간도 처음부터, 그 연애도 처음부터, 서로를 불러서 찾는 그것도 처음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기간이 사십 일쯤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왜 이런 결혼 풍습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비록 신하에게 속아서 자유롭고 선한 왕의 나라에서 쫓겨났지만 마지막까지 굴복하지 않고 그 나라로 다시 돌아가기를 바랬던 사람들의 염원과 후회가 담겨있는 풍습이라고 합니다. 평화로웠던 왕의 나라에서 비참하고 타락한 땅으로 떨어진 것은 왕의 목소리가 아니라 신하의 거짓말을 들었기 때문이니 신랑과 신부가 서로의 목소리를 찾는 것은 반드시 들어야 할 목소리를 듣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는 의미가 담긴 결혼 풍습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야기가 조금 익숙하죠? <laughs> 안 익숙하세요? 저만 익숙한가요? <laughs> 익숙하시죠? 네. 어, 바로 우리의 이야기, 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 우리는 매일 수많은 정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나 자신의 마음속의 생각들, 거기에 이제 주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소리도 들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로를 찾는 신랑 신부처럼 왕의 목소리, 우리 주님의 목소리만 듣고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만을 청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일에 실패하고 마는데요. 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내용입니다. 어, 본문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세 번째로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내용인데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베드로를 좀 집중적으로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좀 많이 묵상했는데, 어, 묵상하면서 베드로가 참 저와 그리고 참 우리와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만남이 어떠했는지 다들 아시죠? 어, 요한복음 일 장은 이렇게 기, 기록합니다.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아멘. 어, 베드로를 처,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만남은 바로 안드레를 통해서였어요. 어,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안드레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으며 예수님이 거하신 곳을 찾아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자기의 형제인 시몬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증거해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 조상이 기다려온, 우리가 대망해온 그리스도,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해주실 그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께로 왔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보시면서 그의 본래 이름인 시몬 대신 게바, 즉 베드로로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신 사람들이 어, 많죠. 뭐 아브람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사래도 사라로 바꿔주셨죠. 이렇게 많은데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이름을 직접 바꾸신 사람은 베드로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엄청난 영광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나의 이름을 바꿔주시다니. 근데 예수님께서 바꿔주신 그 베드로의 뜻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죠. 무슨 뜻이죠, 성도님들? 베드로 이름 뜻이 무슨 뜻이죠? 맞아요. 반석이죠. 그래서 반석은 또 어떠한 성질을 갖고 있나요? 일단 먼저 반석은 넓고 평평합니다. 그리고 무게감이 있어요. 우리가 만일 집을 짓는다고 하면 그 집안이 모래나 아니면은 흔들리고 무너질, 무너질 것 같은 곳에, 연약한 곳에 짓지 않고 단단한 곳, 지진이 와도 다 흔들리지 않은 단단한 곳에 집을 짓는 것처럼 반석 위에 우리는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산지와 바위가 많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반석은 동물들의 거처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 여행객들에게는 큰 바위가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환난 날에는 피난처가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이름을 반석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과의 삼 년과의 동행에서 베드로는 반석이 되기에는 이 프로 부족한 모습들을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감탄이 나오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기도 하고요. 하지만 도대체 베드로를 왜 예수님이 수제자로 삼으셨지? 라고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왜 이런 말과 행동을 하지? 어, 싶기도 합니다. 그 단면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먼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에게 물어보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대답하는데요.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어, 이 얼마나 걸출한 대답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대답이죠. 예수님께서는 어, 이런 베드로에게 축복하시고 이제 어, 말씀하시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그런데 이제 이렇게 예수님께서 엄청난 칭찬을 해주세요. 너는 반석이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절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어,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딱 세 절만 내려가면요, 어떤 베드로가 또 예수님께 어떤 말씀을 듣는지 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요. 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이렇게 얘기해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내 너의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극찬을 받았던 베드로인데 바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하는 꾸짖음을 받고 있습니다. 다른 예도 우리가 함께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 큰 무리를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재촉하사 갑자기 배를 태워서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혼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오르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탄 배가 거센 바람에 물결이 일고 해서 큰 고난을 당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어, 사경 새벽 세 시에서 한 여섯 시 사이쯤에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제자들이 놀라서 유령이다 하고 무서워해요. 제가 바닷가에 살았었는데요. 바다가 진짜 깜깜해요. 그래서 새벽에 이제 배를 타고 나가려고 이제 가보면 너무 깜깜하고 발을 잘못 디디면 바로 바다에 빠져서 너무 무섭거든요. 근데 거기서 누가 물 위를 걸어온다. 그러면 정말 제자들처럼 놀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자들이 엄청 놀랐어요. 유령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니께서, 소리를 지르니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즉시 말씀하시며 안심시켜 주시죠. 나다. 안심해라. 나야 얘들아. 나 예수님이야. 나야. 너희들의 스승이다라고 안심시켜 주시죠. 그때 베드로가 가만히 있지 않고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걸음을 내디뎠지만 베드로는 주변에 넘실대는 파도를 보고 두려움에 의심해서 바다 밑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이 외에도 베드로가 등장하는 사복음서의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베드로가 얼마나 좌충우돌하는지를 아실 수 있으십니다. 믿음의 행보를 디뎠다가도 바로 고꾸라지고 다시 일어났다가도 걸려 넘어지는 그 순간들 베드로에게 얼마나 많았나요? 그러나 지금 살펴볼 순간만큼 베드로에게 낙심과 후회와 실패의 순간은 없었습니다. 어, 바로 십자가에 달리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모두 자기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않겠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어, 같은 장면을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서술하고 있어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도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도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사복음서 모두에 베드로의 다짐이 담겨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베드로의 이 감동적인 호기로운 다짐은 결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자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모두 겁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한 제자가 가진 용기를 다 박박박 끌어 모아서 대제사장의 집 뜰에 들어가 예수님이 어찌 되시는지 앉아서 지켜보, 지켜보는데 어, 그가 주를 위하여 옥에도 들어가고 목숨도 버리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지만 베드로는 안전한 뜰 안에서 추위에 못 이겨 그 불가에 앉아서 그 안에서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불가에 앉아 있었을 때 예수님과 내가 한 도당이 아니냐라고 하는 한 여종의 물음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부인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모든 사람 앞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맹세하며 부인했습니다. 주님을 알지 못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계속된 사람들의 추궁과 너는 갈릴리 사람의 말씨야 라고 하는 증거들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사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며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할 때 닭이 울었습니다. 그날부터 닭 우는 소리는 베드로에게 엄청난 트라우마가 되어 닭이 우는 소리를 듣는 매일 아침 매일 새벽마다 그가 사랑에 맞지 않던 그 스승을 저주하며 부인했던 일을 생생하게 떠올리는 죄책감의 방아쇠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가서 우리의 모든 세상 죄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두려워하며 그리고 수치와 죄책감을 안고 숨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대로 죽음에 속해 있지 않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사탄의 머리를 정확히 짓이겨 누르시고 일어나 무덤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가만두지 않으실 생각을 이미 하시고 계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자들이 빈 무덤을 찾아왔을 때 천사가 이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칠 절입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예수님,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했던 베드로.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는 제자들과 그리고 베드로를 콕 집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를 보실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물에 빠져갈 때 즉시 건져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든든한 팔을 즉시 내밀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베드로가 반석처럼 굳게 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후의 일은 우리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돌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을 본 후에, 그리고 또 두려움에 문을 닫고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후에, 의심하는 도마에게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을 들으신 후에 마침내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와 담판을 지으려고 하십니다. 신랑의 목소리를 놓쳤던 신부에게 그 손을 다시 내밀고 계십니다. 신부가 목소리를 듣지 못하면 신랑은 그 신부를 버릴까요? 내 목소리로, 내 목소리도 찾지 못해? 난 다른 신부랑 결혼하겠어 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다시 불러서, 다시 신부를 불러서 찾게 하는 것이 신랑의 사랑입니다. 본문 사 절부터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이신 줄 알지 못했으나 어, 이 처음에 겪었던 이 데자뷰와 같은 상황에 번뜩 아, 주님이시다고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시다고 하니 베드로가 겉옷을 깨어 입고 바로 바다로 뛰쳐내려갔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까지 헤엄쳐 갔던 베드로가 무엇을 보았을까요? 바로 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어, 바로 숯불입니다. 이 숯불은 어, 헬라어로 안드라키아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헬라어 원어인 안드라키아로 표현된 곳이 딱 한 군데 요한복음에 더 나옵니다. 거기는 바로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안뜰에서 예수님을 부인할 때 추위에 떨면서 옆에서 불을 쬐었던 그 불과 이 예수님이 피워두신 숯불이 같은 단어로 표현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피우신 숯불은 베드로에게 내가 다 안다고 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숯불을 피우신 것은 베드로의 죄책감을 헤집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말했지, 네가 실패할 거라고, 혹은 어떻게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린다고 하면서 내가 그럴 수 있니? 라는 질타를 하려고 하시는 것도 아니셨습니다. 그저 사랑하는 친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에 켜켜이 쌓인 죄책감과 수치심을 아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의사이신 예수님은 그 은혜라는 메스로 베드로를 올가맨 죄와 수치와 죄책의 암덩어리를 깨끗이 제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친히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베드로의 부인을 주님께서 상쇄시켜 주셨습니다. 거기에 더해 그리스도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사역도 맡겨주셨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는 해야 할 사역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맡은 사명과 십자가, 그리고 목양해야 할 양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을 따르겠노라 다짐했던 그 지점들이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있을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했던 순간들과 주님의 응답하심에 온 마음을 들여 기뻐했던 순간도 있을 것인데요. 혹시 그 순간들을 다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베드로의 이야기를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넘어졌을지 몰라도 퇴장당한 것이 아닙니다. 혼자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저주하고 부인했던 베드로를 끝까지 찾아가셨고 회복시키셨고 무엇보다 영광스러운 주님의 일을 함께 하도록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어, 아침을 좀 드시겠어요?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전도사님들한테 부탁을 해놨어요. 설교를 들으시면서 좀 받으시면 되겠는데 아, 우리에게도 주님이 아침을 주실 거예요. 베드로 <laughs> 아침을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생선을 구워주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아침을 좀 드시면 좋겠는데 지금 드시지 마시고 월요일 아침에 아침에 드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돌 무덤에서 예수님이 감쪽같이 사라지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듣고 갈릴리 바다로 갔습니다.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외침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뛰어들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피우신 숯불을 보고 함께 아침을 먹었습니다. 사랑하는 스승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의 질문을 받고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베드로는 찾아오신 주님 앞에 부끄러워서 숨고 싶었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순종했고 응답했습니다. 이후 일상에서 베드로는 새벽 미명에 닭 울음소리를 듣고 실패의 기억과 좌절의 트라우마를 겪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매일 베드로가 아침 식사를 먹는 한 갈릴리의 바다로 도망친 자신의 실패를 역전시키시기 위해 사랑으로 찾아와 아침 조반을 먹이시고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며 회복시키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갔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단 한 분을 피해 숨지 마시, 우리가 숨지 맙시다. 그 욕구에 지지 마시고 예수님께 향하세요. 내가 실패하고 넘어졌을지라도 예수님께 말하십시오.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에 귀 기울이십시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주신 그 회복을 지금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전적으로 완벽한 회복을 주십니다. 아멘. 베드로가 이후 어떠한 일들을 감당했습니까? 오순절에 교회를 향해 처음으로 복음을 설교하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예수를 전하지 말라 경고하며 위협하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 담대히 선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불과 두 달 전에 베드로는 숯불 앞에 서 있었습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담대한 복음의 선포자로 누가 바꿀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때도 하셨고 지금도 하십니다.